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벌써 7월이 돼가지고 날씨도 덥고 장마도 길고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그 7일날 태어나신 17일, 27일도 다 포함해서 이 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7일날 태어나신 분들을 좀 보면요.
네.
이 칠자가 갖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많아요.
음,
바위도 보여주시기도 하셨고, 또 바위가 이렇게 있을 때 그 하늘 끝을 보면 별도 좀 보여주시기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칠자, 끝자리가 칠자로 태어나신 분들은 무당 선생님들이나 많은 분들이 뭐라고 알고 계시냐면 칠성의 자손이다.
어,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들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바위를 보여주셨다는 거는 이 사람들은 참 지극정성으로 참 뭐 점잖다.
네.
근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미련하다.
음,
뭐 이렇게도 보여지기도 해요.
아, 네네네.
특히나 소띠이신 분들 중에 칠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요, 약간 조금 고생스러울 수가 있다.
네.
내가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고생스러울 수가 있다.
아, 네.
특히나 뭐 시댁이라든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 관련된 사람들하고 언쟁이 높아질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아, 네.
또 특히나 또
네.
호랑이띠 중에 칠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약간 팔자가 드세다.
아,
왜냐면 파가 들어있기도 하고 또 칠자리에 뭐가 들어있냐면 홍염살이라는 게 좀 들어있어서 도화살보다도 더 높은 게 홍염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람 간에 약간 배신수가 좀 있다.
음.
내가 노력한 만큼 얻어오지를 못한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아, 그럼 조심하셔야 될 게 굉장히 많은 칠자에 태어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조금 더 잘 살고 싶으신 칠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을 수 있을까요?
칠성의 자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칠자를 가지신 분들은 칠성님 전에 치성을 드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다가오는 음력 7월 7일 칠성님의 달이거든요. 그리고 칠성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 날에 칠성님 전에 공을 들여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7월 칠성을 조금 더 잘 섬기는 게 칠자에 태어나신 분들이 좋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또 피해가야 되는 것들 한 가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칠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피해 가야 할 것은요. 내가 열심히 일만 했는데 일복이 굉장히 많으신 거에 비해서 수입이 너무 적다. 그래서 돈 관리도 잘 안 된다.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일거리가 참 많으신 분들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돈 받은 만큼만 일하자. 이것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까 진득하니 노력만 하시는 게 보인다고 하셨었는데 그런 게 조금 문제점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럼 7일날, 17일, 27일날 태어나신 분들께 복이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7짜리를 타고 태어나신 많은 분들 너무 성격이 올곧으실 수가 있고 양심 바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도 요즘 시대는 빠른 시대잖아요. 그리고 진득하게 잘 해오시는 거는 좋지만 내가 할 말은 웬만하면 꼭 좀 잘 전달을 하셔서 피해보시는 일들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8일, 18일, 28일 이날 태어나신 분들의 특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팔자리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의 특징은요, 책임감이 강하다. 그리고 리더십이 좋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특히나 용띠이신 분들, 용띠 여자이신 분들은 천덕귀인이 따른다.
네. <gasps>
천덕귀인도 어떻게 보면 뭐 살 종류라면 살 종류인데요.
네.
천덕귀인이라고 하면 하늘에서 덕을 가지고 내려오는 귀한 인연이라는 의미라서 용띠이신 분들이 그거를 가지고 타고 태어나셨다.
네.
그래서 그런 천덕귀인이 함께 등장하면서 금전을 함께 금전 보따리를 가지고 내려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굉장히 좋으신 운기들을 타고나신 것 같은데 또 다른 띠 분들은 8일날 태어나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또 반대로 원숭이 띠이신 분들 중에 팔자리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요, 도화살도 있고 또 자궁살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네. 네.
우리 원숭이 띠이신 분들, 도화살을 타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남들한테 인기는 굉장히 높이 얻을 수는 있으나 특히나 이성에 관련돼서요. 그렇지만 자궁살 때문에 나로 인해서 이성 잘 안 풀린다든지 아니면 나로 인해서 파가 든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원숭이 띠이신 분들 중에 여성분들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요, 제가 앞서서 뭐 도화살도 있고 자궁살도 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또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이 20대 때에 실수를 하신 것으로 인해서 30대 때 그리고 40대 때에 그런 결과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할 일들이 즐비하게 줄 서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좋은 운기를 가지고 태어난 팔자에 태어나신 분들도 있지만 안 좋으신 분들도 엄청 많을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많을 수 있어요.
네. 더 좋아질 수 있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특히나 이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리더십이 굉장히 높기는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게 남의 머리 위에 앉아 있으려고 하는 게 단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내가 그런 뭐 망신수라든지 이런 거를 당하지 않으시려면 살풀이 정도는 꼭 하고 가자. 이런 점은 좀 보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팔자에 태어나신 분들께 복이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8일날 태어나신 많은 분들, 좋은 운기를 타고 태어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반대로 안 좋은 운기, 특히나 안 좋은 살들과 함께 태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내가 사람들 간에 열심히 노력은 했지만 인기를 얻고 열심히는 했지만 잘 안 풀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영금아씨김윤희 선생님을 통해서 살풀이를 잘 하시고 나서 성불을 받으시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9일날 또 19일날, 29일날 태어나신 분들의 특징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네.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9일날 태어나신 분들은요, 게으른 천재가 많다. 게으르지만 천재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영재, 수재, 천재라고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
머리는 똑똑하고 아이디어는 비상하지만 게으름 때문에 금전에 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잡지를 못한다. 특히나 쥐띠 여자이신 분들, 그 분들은요, 굉장히 머리는 좋은데 내가 게으름으로 인해서 금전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너무 안타깝죠.
네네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토끼띠이신 남성분들, 토끼띠이신 남성분들은요, 부지런을 떤다고는 떨지만, 부지런 떨 때는 떨지만 게으름이 굉장히 더 많다. 그러기 때문에 천재, 수재, 영재인 머리를 활용을 하지를 못한다 라고 보여집니다.
9일날 태어나신 분들의 부모님들은 조금 답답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답답하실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내 자식을 내 부모님들이 굉장히 잘 아시잖아요.
네.
근데 내 자식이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똑똑해서 아, 이 자손은 나중에 커서 큰 사람이 되겠다, 아니면 큰 일을 도맡아서 하겠다 라고 기대감에 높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속 터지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죠.
머리가 좋은데 노력을 하지 않아서 다 빛을 못 보고 있으니까 그럼 그런 부모님들이 9일날 태어나신, 19일, 29일날 태어나신 분들이 좀 노력을 하게끔 만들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은 그런 부모님들이 저희 집에 많이 찾아오시기는 하는데요. 그랬을 때는 원인을 한번 살펴보고 이 아이가 내 머리로만 믿고서는 나는 언젠가는 해낼 거야, 그런 거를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게으른 건지, 아니면 속에 담아두고 있는 화라든지 우울함이 있어서 게으름을 떠는 건지 이런 거를 원인 파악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그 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그 게으름으로 인해서 날아가는 운기가 많다고 하셨는데요.
네. 네.
쥐띠 여러분들을 포함한 우리 9일날 태어나신 분들 더 좋고 행복하게 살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우리 9일날 태어나신 많은 분들은요, 머리가 일단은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예측한 대로 거의 보면 이루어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너무 그쪽으로 머리를 쏟다 보니까 집에 돌아왔을 때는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치지 않는 대로 에너지 활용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9일날 태어나신 분들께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9일날 태어나신 많은 분들, 내가 희한하게 어렸을 적부터 난 똑똑하다라고 생각도 하고 있고 알고도 있었는데 왜 남들이 아파트를 살 때 나는 과연 왜 사지를 못할까 낙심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내가 게으름이 있는지 아니면 어떤 원인이 있는지 한번 돌이켜서 잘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